사람들은 이런 대화가 어차피 어긋날 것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피하거나 포기하는 경우가 많다. 화기애애한 저녁 식사 시간을 정치적인 이슈로 옥신각신하다 망쳤던 적도 있을 테고, 어떤 주제들은 화제거리가 되면 논쟁을 초래할 가능성이 크다는 것을 배웠을 것이다. 내게 중요한 문제에 대해 동료, 이웃, 배우자, 부모, 친척들과 이야기하고 싶을 수도 있지만 쓸데없는 노력이 아닐지 걱정될 때도 있다.
그래서 내가 가족 모임에서는 정치 이야기를 하지 않는 거야.
라거나
그래서 동료들과는 내 가치관에 대해 얘기하지 않지.
등의 이야기를 듣거나 말한 적이 있을 것이다. 문제가 양극화되면 우리는 곤경에 빠지지 않도록 자신을 보호한다. 아이러니하게도 우리는 지지정당이나 정치 성향에 상관없이 흔하게 친구, 친척들과 이런 난제를 겪는다. 양극화는 여러분의 이념이 좌파에 더 가까운지 우파에 가까운지와는 상관없다. 양극화는 건강한 의사소통이나 서로 다른 가치관에 기반한 대화의 붕괴를 의미한다. 어려운 대화를 시도했다가 망쳤든 아예 완전히 회피했든 결과는 다르지 않다. 우리는 처음부터 우리 의견에 동의한 사람들하고만 관계를 맺는다. 같은 생각을 하는 친구와 함께 혹은 소셜 네트워크 공간에서 서로가 아는 뻔한 이야기를 반복할 뿐이다. 시급하고 중요한 쟁점의 경우 이래서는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 사회정의 지지자들과 대화를 나누는 것으로는 가난이나 인권의 문제를 종식시킬 수 없다. 마찬가지로 이미 신뢰할 수 있는 환경운동가들끼리 모여서는 기후변화, 서식지 감소, 수질오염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공중보건과 관련해 지지자들 밖으로 발을 내딛지 않고서는 비만을 해결할 수 없다. 작게는 개인이 새로운 습관을 만드는 일에서부터 크게는 혁신, 공공정책의 변화에 이르기까지 모든 과제는 변화가 필요하다. 이 책의 목적은 새로운 변화의 가능성을 창조하는 것이다. 대화의 힘을 활용하면 교착 상태를 벗어나 양극화를 유용한 에너지로 전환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 제이슨 제이, 가브리엘 그랜트 저, 벽을 뚫는 대화법 중.